악플러들의 최후 영상에 후원해주신 송가영님 감사합니다. 걸그룹 명가 제이와이피의 신인 걸그룹 엔믹스, 컨셉 장인 민희진이 탄생시킨 신인 걸그룹 뉴진스. 이천이십이 년 데뷔한 두 그룹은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뛰어난 비주얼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두 사람이 있죠. 엔믹스의 설윤, 그리고 뉴진스의 민지. 두 사람 모두 팬들로부터 각 그룹의 대표 비주얼로 불릴 뿐만 아니라 이천사 년생의 같은 친구라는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그러나 가수가 된 이유도, 캐스팅이 된 방법도, 그룹 내 포지션 등 많은 부분이 다르죠. 사 세대 걸그룹 라이벌이 된 같은 반 친구 민지와 설윤의 이야기 함께 알아볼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사슴상 대 곰돌이상. 엔믹스 데뷔 전 두 번째로 공개된 설윤, 선미의 보름달을 독특한 음색과 선의 예쁜 퍼포먼스로 멋지게 선보였는데요. 퍼포먼스가 끝난 뒤 카메라를 끌어 가까이 온 설윤의 비주얼에 많은 사람들이 놀랐죠. 사슴이 생각나는 크고 맑은 눈과 작은 얼굴에 제이와이피의 걸그룹 비주얼 계보를 잇는 신인의 등장이라며 많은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트와이스의 쯔위와 사나를 닮았다는 이야기도 있었죠. 반면 민지의 뉴진스는 공개 방식이 일반적인 아이돌 공개 방식과 달랐습니다. 민희진은 이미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을 이용하여 대뜸 Attention 뮤직비디오부터 공개를 했는데요. 높은 코끝으로 청순하고 청초한 분위기를 가진 민지의 엄청난 비주얼에 많은 사람들은 이 멤버가 누구냐는 반응을 보여주었죠. 뮤직비디오의 분위기와 합쳐져 올리비아 핫세를 닮았다는 말들도 있었습니다. 엔믹스의 설윤은 공개 이후 데뷔 활동을 하면서도 비주얼로 많은 팬들을 만들었는데요. 앞서 말한 맑고 큰 눈망울에 가늘고 긴 목, 그리고 작은 얼굴로 사슴상이라는 평을 받았습니다. 설윤을 보며 디즈니 캐릭터 밤비를 떠올리는 팬들도 많았습니다. 뉴진스의 민지는 멤버들과 팬들로부터 귀여운 곰돌이상이라는 말을 들었는데요. 동그란 눈과 웃을 때 귀여워지는 이미지에 강아지 같다는 평도 있었습니다. 설윤과 민지는 이렇게 다른 인상을 가지고 있지만 첫 등장부터 엄청난 비주얼로 사람들의 이목을 끈 것은 같았는데요. 제이와이피와 하이브는 이렇게 예쁜 두 사람을 어디서 찾아낸 것일까요? 캐스팅 신화. 먼저 뉴진스의 민지는 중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으로 올라가는 봄방학 때 다니던 학원의 내방 오디션을 통해 소스뮤직의 연습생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민지는 학원에서 춤이나 노래를 배우던 것이 아니라고 하죠. 실용음악 학원에서 기타를 배우던 수강생이었던 민지. 민지의 출중한 외모를 지켜보던 학원 선생님은 소스뮤직이 학원 내방 오디션을 오자 민지를 오디션에 추천했다고 합니다. 갑작스러운 오디션이었지만 단박에 붙어버려서 민지도 당황했었다고 하는데요. 민지의 중학교 졸업 사진들만 봐도 왜 한 번에 붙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한편 설윤은 엄청난 캐스팅 신화를 가지고 있죠. 설윤은 이천십구 년에 에스엠, 와이지, 와이지 더블랙 레이블, 판타지오, 그리고 제이와이피까지 대한민국의 삼 대 기획사라 불리던 에스엠, 와이지, 제이와이피를 모두 합격한 전설적인 연습생입니다. 이렇게 많은 곳에 합격한 설윤이 제이와이피를 선택한 이유는 트와이스의 오랜 팬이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제이와이피의 오디션을 보게 된 계기도 특이하죠. 설윤이가 중학교 삼 학년 때 학교로 오신 특강 강사님이 계셨는데 때 그 특강 강사님이 독보적인 미모를 뽐내던 설윤을 눈여겨봤다고 하죠. 그리고 강사님이 아시는 제이와이피 관계자에게 소개해주어 제이와이피의 오디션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출중한 비주얼로 주변 사람들의 주목을 받은 설윤과 민지, 선생님의 추천을 받아 오디션을 본 것은 같지만 두 사람이 가수의 꿈을 꾸게 된 계기는 달랐습니다. 가수를 꿈꾼 이유. 먼저 설윤은 초등학생 시절부터 예쁜 외모뿐만 아니라 성적과 교우관계도 좋아 무려 전교회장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바쁜 와중에 밴드부 보컬까지 맡았다고 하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밴드부의 보컬로 직접 무대에 오르게 되며 가수에 대한 관심이 생겼다고 합니다. 반면 민지는 다른 사람의 무대를 보고 꿈을 꾸게 되었다는데요. 집 근처 대학교 축제 공연을 보게 된 민지. 신나는 무대를 즐기고 집에 돌아와 잠을 자려고 누운 민지는 여전히 공연장의 열기가 가슴에 남아 두근거려 잠을 잘 수가 없었다고 하죠. 그때부터 자신도 무대 위의 열기가 느끼고 싶어 무대 위에 서는 직업을 꿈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설윤은 직접 무대에 서면서 민지는 멋진 무대를 보면서 가수를 꿈꾸게 되었다는 다른 점이 신기한데요. 다른 방식으로 꿈을 꿔온 두 사람은 같은 곳에서 만나게 되었죠. 같은 학창시절. 중학생 때 연습생이 된 민지와 고등학생이 되며 연습생이 된 설윤이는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 연예과 십이 기 학생이 되며 같은 반이 되었는데요. 같은 학교 같은 반이 되기 전 학교의 친구들로부터 설윤이와 민지가 어떤 학창시절을 보냈는지 알 수 있었죠. 먼저 중학교 이 학년 때 연습생이 된 민지는 서울로 전학을 오게 되었는데 당시 엄청 예쁜 애가 전학을 왔다며 학교 전체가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전교생이 민지 얼굴을 보러 많이 가서 학교의 생활부에서 민지를 보러 온 학생들에게 벌점을 주겠다고 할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동창으로 추정되는 글에 의하면 정말 예쁘고 착했고 그래서 질투하는 친구들도 몇 명 있었다고 하죠. 설윤 역시 이쁜 외모와 겸손한 태도에 질투하는 친구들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착하고 겸손하며 공부도 열심히 했지만 설윤이는 잠이 많아서 졸 때도 많았다고 하죠. 제이와이피의 연습생이 되기 전에 에스엠의 연습생으로 있었는데 그래서 학교에는 에스엠 연생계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에스엠 연습생 때 알던 친구가 인스타그램으로 데뷔를 축하해주기도 했었죠. 두 사람 다 학창시절부터 너무 예뻐서 질투하는 친구들이 있었다는 공통점이 있네요. 다른 성격. 학창시절 동창의 이야기 중에 민지와 설윤의 다른 점이 있는데요. 민지는 밝았다, 설윤은 조용했다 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예뻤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성격은 달라 보이는 민지와 설윤. 설윤은 여러 컨텐츠에서 보여준 것처럼 말도 조곤조곤하는 조용한 성격입니다. 낯을 많이 가리지만 친해지면 활발하다고 하는데요. 아이돌 인간극장의 모습을 보면 확실한 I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설윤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피라고 합니다. 반면 민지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제이인데요. 설윤과 완전히 반대의 성격이죠. 밝고 활기차며 계획형이어서인지 뉴진스의 계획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항상 멤버들을 엄마처럼 챙겨주는 따뜻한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데요. 그래서 멤버들이 민지의 장점을 이야기할 때 따뜻한 마음과 따뜻한 사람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말하는 것도 너무 프로페셔널하게 잘해서 뉴진스의 카운트다운 라이브에서도 대부분의 진행을 맡아 했죠. 이런 성격 탓인지 무슨 일이 생기면 멤버들이 가장 먼저 민지를 쳐다보곤 합니다. 뉴진스의 공식적인 리더는 없지만 만약 리더가 있었다면 무조건 민지였을 것 같네요. 엔믹스와 뉴진스. 이천이십이 년 기대되는 걸그룹 엔믹스와 뉴진스로 데뷔한 설윤과 민지. 이월 이십이일 먼저 데뷔한 엔믹스는 사람들이 기대했던 만큼 엄청난 성적을 보여주었는데요. 초등음반 판매 약 이십이만 장에 최근 데뷔 싱글 애드마레가 스포티파이에서 일억 스트리밍을 달성하며 여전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파워풀한 퍼포먼스 영상들은 높은 조회수를 보여주었죠. 하지만 다소 실험적이라고 평가받았던 데뷔곡 오오는 높은 음원 성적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사 세대 신인 걸그룹으로 가장 최근 데뷔한 뉴진스, 파격적인 데뷔 행보를 보인 만큼 뉴진스의 성적도 파격적이었는데요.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일 위를 했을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데뷔 아이돌 중 유일하게 멜론 차트 일 위를 달성했죠. 뉴진스의 데뷔 전 대중성 없는 스타일이라며 하이브 내에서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오히려 반대의 성적을 보여주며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민지와 뉴진스는 좋은 성적표와 함께 활발하게 데뷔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설윤과 엔믹스는 컴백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올해 하반기 중 컴백할 것이라는 기사가 있었죠. 데뷔 무대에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던 엔믹스가 이번엔 어떤 놀라운 노래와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데뷔부터 엄청난 비주얼로 커뮤니티를 불태운 두 사람, 엔믹스의 설윤과 뉴진스의 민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설윤과 민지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케이팝 아이돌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앞으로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두유람의 이메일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